사랑하는 기도 동역자님, 평안하시지요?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에서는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샬롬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그 어느 때보다 더 많은 전쟁과 재난, 그리고 지진과 기후변화를 통한 고통을 인류에게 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분의 재림을 사모하는 자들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 그리고 교회의 충만을 위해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의와 희락과 화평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는 그분의 충만함으로 이루어질 것이며 그분의 공의로 완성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4장 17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2023년 5월은 전 세계가 튀르키예 대통령 선거를 주목하였습니다. 1차 세계대전의 전범 국가 중의 하나인 오스만 제국이 독일 제국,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불가리아 왕국과 함께 패망하였고, 이로 인해 현재 이스탄불 서쪽 에디르네주 하나만을 남긴 모든 오스만 제국의 땅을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오스만 제국의 무스타파 케말 장군은 독립전쟁을 승리로 이끌면서 지금의 튀르키예 국토를 확보해내는 놀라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독립전쟁으로 나라를 구하고 공화국을 탄생시킨 무스타파 케말 파샤 장군을 튀르키예 국민들은 아타투르크, 즉 튀르키인의 아버지라는 이름을 붙여주며 그의 독립전쟁으로 인해 되찾은 튀르키예 공화국의 영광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3년 10월 29일은 튀르키예 공화국 독립 100주년 기념일입니다. 이번에 대통령에 재선된 에르도안은 어떻게 집권했으며 지난 20년 동안 에르도안이 만든 나라는 어떤 나라인지 잠시 소개하고 싶습니다. 2002년 총리로 취임하고 나서 몇 년은 연 성장률 9%라는 놀라운 경제 성장을 이룩하면서 국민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경제 성장 가능성으로 주목받고 있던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통칭 브릭스라고 불리우는 이 네 나라 이후 다음 성장 가능성이 높은 신흥 국가는 베트남, 인도네시아, 남아프리카, 터키, 그리고 아르헨티나, 통칭 비스타라고 불리우는 이 나라로서 주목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런 물결을 타고 에르도안 현 대통령은 2003년 내각 책임제 튀르키예의 실질적 권력을 가진 국무총리로 튀르키예 권력에 진입했습니다.
그 후 세 번의 총리 연임에 이어 2017년 국민투표를 통해 헌법을 개정하고 내각 책임자가 아닌 대통령 중심제로 정치 구조를 바꾸면서 2018년 대통령에 당선되게 됩니다. 시민들의 머릿속에는 새 헌법 하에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잘 이해되지 않았을 때에 대통령에 당선된 그는 대통령이 행정부와 사법부를 장악하는 인사권을 가지고 초법적 권한을 행사해 왔습니다. 현재 69세인 그는 74세인 2028년까지 최소 5년을 더 집권하게 됐습니다. 이미 총리로 11년, 대통령으로 9년을 집권한 데 더해 25년간 장기 집권이 가능해졌습니다. 에르도안은 자신의 장기 집권을 위해 헌법을 바꾸고 입법부와 사법부를 장악해 민주주의 근간을 훼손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총리 시절인 2007년 국회가 선출하는 7년 단임 대통령제를 5년 중임제로 바꾸었고 이후 총리 4연임을 금지한 당헌에 따라 2014년 총리 자리에서 물러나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2017년에도 셀프 개헌을 통해 의원 내각제를 대통령 중심제로 바꾸고 중임 중 조기선거를 실시해 승리할 경우 추가 5년 임기를 보장하도록 했습니다. 2018년에 개정헌법에 따른 대선을 실시해 당선된 후 이번 선거에서 3선에 성공했습니다. 에르도안이 이번 임기 마지막 해인 2028년에 조기 대선을 실시할 경우 79세인 2033년까지 30년간 집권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사실상 종신 집권이자 독재라는 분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세계 언론들은 에르도안이 이번 3선 성공으로 21세기 술탄 칭호를 확고히 했다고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지난 2010년 튀르키예에서 열린 에베소 연합기도회를 준비할 때에는 미국 달러가 유럽의 유로화에 비해 약할 때였습니다. 저희가 미국에서 달러를 가지고 가서 지불하려고 하면 유로가 아니면 받지 않겠다고 했었습니다. 그때의 미국 달러와 튀르키예 리라 환율은 1.4대 1이었습니다. 100달러를 가지고 가면 140달러를 바꿀 수 있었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 후인 6월 12일 현재 환율은 23.55대 1입니다. 100달러를 가지고 가면 2355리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에르도안 대통령은 인플레이션을 잡는 방법으로 은행 이자를 올리지 않는 비정상적인 경제정책을 펼치면서 2022년 1년 동안 85% 인플레이션을 발생시켰습니다. 튀르키예가 IMF의 도움을 서둘러 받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경제 전문가들의 보도를 여러 해 동안 접해왔습니다. 앞으로 1, 2년 사이에 어떤 경제적 어려움이 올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지난 2월 6일 튀르키예 남동부를 강타한 강도 7.8 지진으로 인해 10개 주 약 1200만 명이 지진 피해를 직간접으로 입었습니다. 대통령 선거에서 이기기 위해 정신이 없었던 에르도안 대통령은 자신의 표가 나오는 지진 피해 지역을 중점적으로 지원했고, 그렇지 않은 지역, 소수민족이나 알레비 등 소수 종교를 믿는 자들, 그리고 난민들은 그 혜택에서 소외시키면서 가까스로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대지진을 통해 많은 기도자들과 동역교회 그리고 단체들이 마음을 담아 지진 구호 헌금을 보내오셨습니다. 2월 7일부터 지진 현장의 긴급한 구호 활동이 어느 정도 지나가고 나서 중장기 구호 대책을 위해 이 헌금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최근의 세 가지 사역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튀르키예 81개 주 가운데 교회가 하나도 없는 주에 교회를 세우자는 튀르키예 개신교 교회들의 간절한 기도를 듣고 SWM 선교회도 2010년부터 함께 기도하며 교회 개척을 위해 기도와 교회 개척 운동을 통해 동역해 왔습니다. 2013년에 저희가 조사한 자료에는 81개 주 중에 33개 주의 교회가 있고 나머지 48개 주에는 하나의 교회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2020년 자료에는 81개 주 중에 약 20개 주를 제외한 61개 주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할렐루야. 하지만 이것이 좋아하기만 할 일은 아님을 알았습니다. 81개 주에는 약 923 구역, 일체라고 부르는 조그만 단위의 구역이 있습니다. 복음에 관심이 생겼지만 찾아가 물어볼 사람이나 교회가 없는 이 923개의 구역마다 최소 한 개의 교회가 세워지기를 기도하게 됩니다.
이번 지진 구호 활동을 통하여 정부의 손길이 닿지 않는 마을과 골짜기, 그리고 소외된 민족들이나 소수 종교를 믿는 이유로 혜택을 받지 못하는 분을 찾아가 앞으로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번 컨테이너 하우스와 다른 사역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진행되는 가장 중요한 사역은 컨테이너 하우스입니다. 한국과 미국 SWM이 공동 지원해서 100동의 컨테이너 하우스를 지원하고 있고 이 재정이 약 60만 달러입니다. 대통령 선거로 표밭에 집중된 지진 이재민 컨테이너 하우스 건립의 사각지대를 찾아 필요한 지진 이재민들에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튀르키예에서 이 사역을 책임지고 계시는 정바나바 사역자는 20년 이상 현장 사역자로 일하고 계시면서 1999년 이즈밋 대지진 구호 활동을 한국에서 지원한 경험이 있는 사역자이기도 합니다. 그때의 경험과 지난 몇 번의 지진 구호 활동을 돕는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에 컨테이너 하우스를 진행하시게 되었습니다. 기본 모델은 폭 3m, 길이 7m, 높이 2.5m의 방 2개, 간이 화장실과 부엌이 있는 컨테이너 하우스입니다. 순간 온수기, 냉난방 기구, 인덕션 등은 별도로 구입해서 공급하고 있습니다. 226 square feet, 21제곱미터, 그리고 평으로 하면 6.35평의 아주 조그만 크기이지만 이곳에 평균 5명이 살게 됩니다. 내구 연한은 약 3년에서 5년이지만 더 관리하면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집중해서 공급하려는 지역은 엘비스탄, 말라티아, 도안쉐일, 그리고 카라만 마라시 지역의 누르학 지역에서 소외된 지역들입니다. 지난 5월 2일 말라티아 지역의 8동의 컨테이너가 제작 설치되었고 5월 10일 도안쉐일에 10동의 컨테이너 하우스가 설치되었습니다. 대통령 선거 기간인 5월 12일에서 5월 28일에는 거주지에 있으면서 선거에 참여해야 하기 때문에 거의 모든 사역이 중단되었습니다. 5월 28일 대통령 선거 결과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도안쉐일을 중심으로 정부의 컨테이너 하우스가 들어가지 않는 10개의 마을에 약 40동을 설치하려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누르학 지역에 20동 정도를 설치하려고 그 지역을 방문해서 필요한 가정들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말라티아 구원교회 성도 베드리의 자매와 어머니, 그리고 이들이 살고 있는 컨테이너 집에 가구를 잘 배치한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촘렉오바라는 동네의 컨테이너 집 세 동에 사시는 분들의 사진입니다. 타트타르라는 동네의 베으피 씨가 완전히 무너진 집터를 뒤로 하고 사진을 찍어 주셨습니다. 타틀라르 동네에는 일 나간 아빠 대신에 아들이 무너진 집터에 서 있습니다. 목장 운영을 하고 있는 집인데 뒤에 기와집은 지진으로 철거해야 해서 거주하지 못합니다. 폴라트 데레라는 동네에 왼쪽으로부터 말라티아 성도인 세제르 형제, 그리고 빌렌트 도안 가족이고 가운데 아들 로빈이 보입니다. 대지진이 난 곳이라고 믿겨지지 않는 도안 쉐이르 평원, 그리고 맞은편 산동네 귤오바 언덕에서 찍은 것입니다. 귤오바 산 언덕에 사는 울라 시카라만 아들과 어머니, 천막에 사시다가 컨테이너 집을 받고 큰 위로와 힘을 얻으셨습니다. 농촌 마을은 수십 년 된 흙과 나무로 지은 집들이 많은데 터전이 흔들리면서 크게 무너졌습니다. 폴라트라는 오래된 동네에 피해가 컸습니다. 흙 목조 건물이라 대부분 무너지거나 철거 대상이 되었습니다. 폴라트 동네에도 대상 가정을 현재 찾고 있습니다. 폴라트 마을의 전경입니다. 우리가 제공해준 뒤쪽에 지붕에 물이 새지 않도록 경사가 지도록 처마를 길게 뽑아 놓았습니다. 셀라미 씨와 이번 6월 말에 해산할 부인이 천막에서 지내는데 빨리 컨테이너 집으로 옮길 수 있도록 제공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 사역은 사회복지관 사역입니다. 저희가 소통하고 있는 아프신 구역에서는 정부에서 이미 1200동의 컨테이너 하우스를 제공해서 집단 마을을 이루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을 위한 복지관이 필요하다는 요청을 듣게 되었습니다. 필요한 복지관은 약 5,000 스퀘어 피트, 140평 정도 크기의 복지관인데 필요한 재정은 9만 달러입니다. 대통령 선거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진행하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복지관을 짓고 나면 이 복지관에서 주민들을 위해 제공할 여러 프로그램을 저희가 제공할 가능성이 있어서 영어 교육, 트라우마 치유 세미나, 여성 직업 교육 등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복지관에서 전할 수는 없지만 공식적인 지방정부의 요청에 의한 건강한 접촉점이 생기고 있는 것은 사역의 새로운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사역은 시리아 아프린의 구호사역입니다. 막혀있던 시리아의 문이 지진으로 인해 열리게 되었다는 것은 5월 지진 보고서를 통해 이미 보고 드렸습니다. 시리아 내전으로 인해 망가질 대로 망가진 시리아 북부가 지진으로 인한 도움을 받기 위해 시리아 정부가 국경을 개방해서 하타이, 안디옥을 통해 시리아를 방문하고 지진 이재민과 시리아 내전 난민들의 어려움을 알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이스탄불의 한 시리아 난민교회 사역자가 고향인 아프린을 방문해서 아직도 그 지역에 남아 예배하는 시리아 성도 25가정을 도우며 또 의료체계가 망가져 의료적 도움이 필요하지만 받지 못하는 주민들을 위해 그 도시 의료진을 조직화해서 의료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역을 돕기 위해 작은 재정 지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시리아가 열리고 오랜 전쟁의 고통으로 신이 많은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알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의와 희락과 화평의 나라는 우리가 살아가는 나라 중에는 없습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 그것을 구하지만 우리의 죄악이 그것을 가능하게 하지를 않습니다. 열방을 침노하여 주님의 온전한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행하는 예수의 제자들을 통해 교회의 충만함이 이루어지기를 우리 모두 기도하며 순종하기를 바랍니다.